지성과 미모의 앵커, 그리고 놓아버린 첫사랑. 일 점 일. 빛나는 앵커 박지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대한민국 방송가는 박지혜 이십사 세라는 이름의 등장으로 술렁였다. 명문대 졸업과 동시에 지상파 방송국 공채 아나운서 시험에 합격한 그녀는 육 년 만에 국내 최고의 여성 앵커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그녀가 뉴스를 진행하는 날이면 시청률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으며, 그녀의 지성과 미모는 모든 여성들의 선망의 대상이었다. 삼 년의 풋풋했던 열애, 그리고 현실의 벽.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편에는 잊고 싶지만 잊을 수 없는 그림자가 있었다. 대학 시절, 지혜는 평범하지만 마음이 따뜻한 동기 최영철 당시 이십사 세과 삼 년간 뜨거운 열애를 했다. 영철은 지혜의 소박하고 인간적인 면을 사랑했고, 지혜는 영철의 진실함과 착한 심성에 깊이 의지했다. 하지만 냉혹한 현실의 벽은 높았다. 영철은 번듯한 직장을 잡지 못하고 방황했으며, 지혜의 집안에서는 국내 최고의 앵커가 될 딸의 배우자로는 경제적 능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결사반대했다. 지혜는 오랜 고민 끝에 결국 사랑보다는 안정적인 미래를 선택했다. 눈물을 머금고 영철에게 이별을 통보했을 때 영철의 텅 빈 눈빛은 그녀의 가슴에 영원한 멍울로 남았다. 완벽한 남자를 만나다. 삼십 세가 된 지혜는 지인의 소개로 미국에서 온 펀드 매니저 김정호 삼십오 세를 만났다. 정호는 수려한 외모와 완벽한 매너, 그리고 막대한 재력을 가진 지혜가 추구하던 성공적인 남성의 표본이었다. 첫 만남에서 정호는 지혜에게 당신은 내가 꿈꿔왔던 완벽한 여성입니다라고 말했다. 지혜는 정호와의 만남에서 첫사랑 영철을 놓아버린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만난 지 여섯 개월 만에 두 사람은 세간의 주목을 받으며 화려한 결혼식을 올렸다. 달콤한 신혼의 종말, 숨겨진 진실. 행복한 결혼과 완벽한 가정을 이루다. 결혼 후 지혜는 방송 활동을 줄이고 정호와의 결혼 생활에 집중했다. 그들은 미국과 한국을 오가며 부유한 생활을 했고 이듬해 아들을, 그 다음 해에는 딸을 낳아 완벽한 가정을 이루는 듯했다. 사람들은 여전히 최고의 앵커였던 지혜가 최고의 남편과 함께 행복한 동화 속 삶을 살고 있다고 부러워했다. 지혜 역시 자신이 선택한 안정과 풍요에 만족하며 완벽한 주부이자 엄마 역할을 해냈다. 금이 가기 시작한 일상. 결혼 오 년 차에 접어들면서 정호의 행동에 미묘한 변화가 감지되었다. 갑자기 출장이 잦아졌고 휴대전화는 비밀번호로 잠겨 있었으며 밤늦은 귀가와 외박이 잦아졌다. 지혜는 처음에는 펀드 매니저라는 직업의 특성상 그럴 수 있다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하지만 정호의 얼굴에서 느껴지는 피곤함과 지혜를 대하는 태도의 냉랭함은 그녀를 불안하게 만들었다. 충격적인 진실. 어느 날 정호가 놓고 간 지갑에서 수상한 영수증을 발견한 지혜는 극도의 불안감에 휩싸였다. 사설 탐정을 고용하여 정호의 행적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며칠 후 탐정에게서 온 한 통의 전화는 지혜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었다. 사모님, 김정호 씨는 총각이 아닙니다. 이미 미국에 본처와 두 자녀가 있습니다. 지혜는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한 충격에 휩싸였다. 자신의 완벽한 삶이라고 믿었던 모든 것이 새빨간 거짓말이었다. 자신이 국내 최고의 앵커라는 지성과 미모를 갖추고도 한 남자의 기만과 사기에 놀아난 희생양이었다는 사실에 그녀는 치욕감을 느꼈다. 폭력과 파국, 오 년의 결혼 생활에 종지부를 찍다. 격렬한 부부싸움과 폭력. 정호의 외도와 숨겨진 결혼 사실을 알게 된 후 지혜는 정호를 맹렬하게 추궁했다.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어요? 내 인생을 가지고 장난쳤어. 격렬한 부부싸움이 시작되었다. 정호는 처음에는 변명과 거짓말로 지혜를 속이려 했으나 증거를 들이밀자 본색을 드러냈다. 내가 그깟 앵커 타이틀 하나 믿고 날 무시하는 거 아니야. 돈이나 보고 결혼한 주제에. 정호는 폭언을 서슴지 않았고 심지어 지혜에게 손찌검까지 하기 시작했다. 국내 최고의 앵커였던 지혜는 세상에 이 사실을 알릴 수도 속으로 삭일 수도 없는 고통 속에 갇혀버렸다. 그녀의 화려했던 삶은 한순간에 폭력과 불신으로 얼룩진 지옥이 되었다. 이혼, 무너진 자존감. 결국 지혜는 자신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 이혼을 결심했다. 결혼 오 년 만에 두 아이의 엄마로서 그녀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정우와 합의 이혼을 했다.
이혼 과정은 전쟁과 같았으며 지혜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완전히 소진되었다. 사십 세의 나이, 이혼녀라는 꼬리표, 그리고 두 아이의 양육. 그녀의 자존감은 바닥까지 떨어졌다. 현실을 선택하고 사랑을 버렸던 과거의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다. 그녀는 앵커로서의 명성은 뒤로하고 아이들과 함께 조용히 재기를 준비했다. 운명적인 재회, 십육 년 만에 다시 만난 첫사랑. 우연히 마주친 옛 그림자. 이혼 후 오 년의 시간이 흘러 지혜는 사십 세가 되었다. 그녀는 다시 방송계에 복귀하여 이전과는 다른 인간적인 매력을 가진 진행자로 대중에게 다가섰다. 어느 날 봉사활동 현장을 취재하러 간 곳에서 낯익은 뒷모습을 보았다. 흙투성이가 된 작업복을 입고 아이들에게 헌신적으로 봉사하는 남자. 그의 얼굴을 확인하는 순간 지혜의 심장은 십육 년 전으로 되돌아갔다. 최영철이었다. 사 점 이. 변하지 않은 영철의 눈빛. 지혜는 용기를 내어 영철에게 다가갔다. 영철아, 나 박지혜야. 영철은 순간 놀랐지만 이내 눈가에 잔잔한 미소를 띄었다. 지혜야, 정말 오랜만이다. 잘 지냈니? 그의 눈빛은 십육 년 전 헤어지던 그날처럼 여전히 따뜻하고 순수했다. 지혜는 영철에게서 어떤 원망이나 비난도 찾을 수 없었다. 그는 사업가로 성공하여 재단을 설립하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을 하고 있었다. 지혜는 영철이 여전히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고 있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충격을 받았다. 첫사랑은 다시 돌아온다는 진리. 영철은 지혜의 이혼 사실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지혜에게 과거의 잘못을 묻지 않았다. 그는 조심스럽게 지혜에게 말했다. 나는 한 번도 너를 잊어본 적이 없어. 내가 행복하게 살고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어. 지혜는 영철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이 경제적 능력이라는 얄팍한 기준으로 놓아버렸던 것이 얼마나 진실하고 귀한 가치였는지 깨달았다. 정호에게서 폭력과 기만을 당했던 그녀의 영혼은 영철의 진실한 마음 앞에서 조금씩 치유되기 시작했다. 상처의 치유, 다시 시작된 사랑.
진실한 가치를 깨닫다. 지혜는 영철을 만나면서 착한 사람의 가치를 다시금 깨달았다. 정호의 화려함은 결국 허상이었고, 영철의 소박함 속에는 변치 않는 인간적인 신뢰와 따뜻함이 있었다. 그녀는 영철과 함께 봉사활동을 하고 소박한 저녁 식사를 함께하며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되찾았다. 영철아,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몰라. 너 같은 착한 사람을 버리고 돈과 명예를 쫓아갔으니. 영철은 지혜의 손을 잡고 부드럽게 말했다. 괜찮아, 지혜야. 누구나 실수는 해. 이제라도 내가 진정한 행복을 찾으면 돼. 나는 네 옆에 항상 있었어. 아이들과 영철, 또 하나의 가족. 영철은 지혜의 두 아이들을 친자식처럼 아껴주고 사랑했다. 아이들 역시 영철의 따뜻하고 유머러스한 성품에 마음을 열었다. 지혜의 아이들은 영철이 아빠 역할을 하는 것에 전혀 거리낌이 없었다. 지혜는 영철이야말로 아이들에게 진정한 가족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임을 확신했다. 어느 늦은 밤 영철은 지혜에게 무릎을 꿇고 반지를 내밀었다. 지혜야, 내 곁을 떠났던 나쁜 사람 대신 이제 내가 너와 아이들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고 싶어. 비록 돌아왔지만 우리 같이 앞으로 남은 인생은 후회 없이 사랑하며 살자. 지혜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그녀의 눈물은 후회의 눈물이 아닌 진정한 사랑을 다시 찾은 기쁨의 눈물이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영철의 손을 잡았다. 십육 년 전 놓아버렸던 사랑이 마침내 그녀에게 돌아온 순간이었다. 앵커 박지혜, 이제는 영철의 아내 박지혜로. 세상의 축복 속에 다시 선 부부. 사십 대 중반 박지혜와 최영철은 소박하지만 진실된 결혼식을 올렸다. 세간의 시선은 더 이상 국내 최고의 앵커의 재혼이 아닌 오랜 방황 끝에 진정한 사랑을 찾은 한 여성의 행복한 이야기에 초점을 맞췄다. 결혼식에서 지혜는 담담하게 자신의 지나온 삶을 고백했다. 저는 한때 세상이 정해놓은 성공이라는 기준을 좇아 가장 소중한 가치를 놓쳤습니다. 하지만 영철 씨를 다시 만나 저는 진정한 행복이 화려함이 아닌 진실함과 신뢰 속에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저는 이제 앵커 박지혜가 아닌 영철의 아내 박지혜로 살겠습니다.
영원한 사랑과 평화로운 일상. 지혜와 영철은 두 아이들과 함께 평화롭고 행복한 가정을 꾸렸다. 영철은 언제나 한결같이 지혜를 존중하고 사랑했으며, 지혜 역시 영철에게서 받은 무한한 신뢰와 사랑으로 상처를 완전히 치유했다. 그녀의 삶은 더 이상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중심에 있지 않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고 충만했다. 그녀는 여전히 방송인으로서 활약했지만 그녀의 마음속 최고의 가치는 가족과 사랑이었다. 지혜의 인생은 우리에게 하나의 교훈을 남겼다. 눈에 보이는 조건과 화려함이 진정한 사랑과 행복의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 인생의 가장 소중한 가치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진심과 착한 마음이며, 비록 돌아왔지만 진실한 사랑은 결국 운명처럼 다시 찾아와 모든 상처를 치유하고 영원한 행복을 안겨준다는 것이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